자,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오랜만에 또 로드 나왔네요. 굉장히 지금 날씨가 추운데 탑은 조금 이제 아쉬운 듯하고 잡을 인형이 조금 이제 있어 보여가지고 한번 해볼게요. 일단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. 자, 우리 홍비 캐릭터부터 한번 가보죠. 홍비. 애매한 그 저기에는 또 놓는 범위가 걸릴 수 있기 때문에. 오케이, 오케이. One kill. 포로리.
날 때릴 거야? 때릴 거야? 때릴 거야? 때릴 거야?
꼬리 쪽 드는 게 좋긴 한데 지금 이제 각이 안 나오니까 일단 한번 빼내고. <clears throat> 아이고, 이거 어려워졌다. 섰네. 약간 지방이 가품 같은데 이거. 먹보 중에 이런 거 없는데. 자, 이거 야야야야. 핫도그 들고 있는 건가? 오케이. 시간 없다. 시간, 시간. 아이고, 야, 이런. 에이, 저쪽은 못 드는데. 그 절로 던져버리네. 이게 먹보죠. 센스 안 걸릴라나? 오케이, 오케이. 엄마. 참. 오케이. 아, 기계가 너무 더러워요, 근데. 잘 들어갔다. 얹혀주시고, 아! 일단 탑으로 쓰고 EV 먼저. 아, 아쉬워. <clears throat> 잘 들었고요. 아! 뭐해. 거기는 놓는 위치 걸치는 부분인데. 그쵸. 아, 아가리 벌리네.
약간 끌어왔다, 앞으로. 일단 나쁘지 않고. 그렇지. 1회 남았고요. 파일이 좀 안되겠다 이건. 자, 만원. 아, 근데 딱히 잡을 게 없긴 한데. 좋아, 좋아. 밀어주자, 밀어주자. 오케이. 무미니. 으흐. 아이고, 또 애매하게 서버렸네. 얘가 집게가 한번 누워주면 좋은데. 아, 얘는 어렵겠다. 미니마우스. 일단 한번 꺼내고. 어렵죠. 아! 저렇게 박혀있으면 힘든데. 엄마. 누르기. 누르기, 누르기, 누르기. <clears throat> 7회 남았고요. 아, 이게 이상해씨도 딱 가져가면 좋은데. 집게 꼬였다. 아, 잘못 들어갔어요. 아, 얘는 왜 안 돼? 참 무너졌네. 일단 잘 들었거든요. 아, 4회 남았고. <clears throat> 살짝 걸쳐. 그렇지. 야, 이제 여기는 이제 다 밑바닥에 이제 박혀있기 때문에 아이, 그 자세 안 된다. 아이고, 너무 넓게 잡았어요. 안 돼요, 이건. 또 이제 한 번 남았는데 이제 어렵죠. 오! 아, 까비. 자, 더 욕심 안 낼게요. 아, 이거까지 하는 게 딱 좋을 것 같아요. 박혀 있고, 무민도 이제 어렵고요. 탑도 좀 무너졌고. 잠깐만, 차, 봉지가 잠깐 끊고 갈게요, 여러분들. 자, 우리 일행들이 어디로 뽑기하는 동안 사라져버려가지고 일단 하나씩 해서 차에다 던져야 되겠네요. 다행히 창문을 좀 열어놓고 갔네. 홍비 하나 나왔고, 미니. 언젠가부터 제가 바닥에 아예 안 놓기 시작하죠. 지방이, 먹보, 이상해씨, 쇽, 짝퉁 먹보 지방이, 핫도그, 쇽, EV 몇 개지? 5, 6, 파이리까지 총 7개, 2만원에 7개? 나쁘지 않은 성적이네요. 그다음 또 포켓몬이 지금 EV 파이리 이상해씨 3개나 있기 때문에 이겼다. 좋았어. 자, 요거는 이제 여기까지 해야 될 것 같아요, 여러분들. 자, 구독 안 하신 분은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. 좋아요 버튼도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. 자, 이 영상은 여러분들의 소중한 광고 시청료로 제작이 되는 영상입니다. 자, 여러분들 이건 여기까지 할게요.